서울 화력발전소 내 주민편익시설, 최근 마포구가 수영장을 빼고 목욕탕을 넣는 안으로 설계를 변경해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설계 변경에 대해 마포구는 주민들이 원했기 때문이라고 밝혔는데요. 하지만 최근 구의회에서 그와는 정반대되는 의견이 제기됐습니다. 정작 주민들은 수영장을 더 원하고 있다는 주장입니다. 천서연 기자입니다.
당인동 주민편익시설과 관련해 주민 의견 수렴이 잘못됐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지난 2014년과 2015년 마포구가 여러 차례 조사한 의견 수렴 과정에서 주민들은 수영장을 가장 많이 원했다는 것입니다.
2015년 당시 지역 주민들 446명을 상대로 조사를 한 결과 1순위 수영장 복수응답입니다. 2순위 문화교실, 3순위 북카페, 4순위가 목욕탕, 사우나입니다.
설계 변경을 위한 동의서 수집 과정도 적절치 않았다고 지적됐습니다. 내부적으로 설계 변경 계획이 선 상태에서 주민 동의서가 작성됐다는 것. 주민들은 수영장이 없어진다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한 채 설계 변경에 동의했고 무엇보다 동의서 수집 과정에 공무원들이 동원됐다고 주장했습니다.
설계 변경을 하겠냐 안 하겠냐를 먼저 선제적으로 하신 다음에 설계 변경을 해달라라는 요청이 많으면 그 다음에 저 동의서가 돌아야 되는 거 아니냐. 저는 그 의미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공무원이 시켜서 받아오라고 했습니다. 이런 제보가 있다면 청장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답변 못 하시겠습니까?
채우진 의원은 본인이 직접 진행한 여론조사 결과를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주민 1,099명을 대상으로 질문을 던졌는데 무려 821명, 응답자 중 74.7%가 수영장을 가장 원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구청에서 설계 개선 방향으로 계획하고 있는 목욕탕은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20대부터 60대 이상이 모두 수영장을 대체적으로 선택해 주셨습니다. 제가 이게 여론 조작이다, 제가 친한 사람한테 받아달라고 해서 받았다, 제가 그러면 이 자리 물러나겠습니다.
마포구는 주민편익시설 설계 변경에 대해 주민들이 원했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구청 내부적으로 진행한 설문조사에서 주민들은 목욕탕을 가장 많이 원했고 내부적으로도 더 많은 주민들이 활용하기에는 수영장보다 목욕탕이 더 낫다고 판단했다는 것입니다. 또다시 설계 변경을 진행하는 것에 대해서는 회의적 입장이었습니다.
저희 주민센터를 통해서 실시한 여론조사에 의하면 피트니스 사우나를 원하는 주민들의 의견이 많았고요.
청장님의, 아니요.
이미 사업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재조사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청장님의 추진력이라면
한편 의혹을 제기한 채우진 의원은 절충안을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수영장은 기존대로 만들고 목욕탕은 주민 편익시설 옆에 있는 유후부지를 활용해 만들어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천서연입니다.